안녕하세요. 마이블로그빌더의 번개탄입니다.
많은 분들이 꿈의 파이프라인으로 구글 애드센스에 도전하시지만 계속되는 승인 거절에 지쳐 포기하시곤 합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하는 마이블로그빌더 시스템과 전략적인 AI 활용법을 통해 애드센스 승인율을 팔십 퍼센트 이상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비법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단순히 글만 많이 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먼저 구글의 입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구글 애드센스는 광고주와 블로거를 연결하는 플랫폼입니다. 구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광고주의 광고가 신뢰할 수 있고 가치 있는 컨텐츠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바로 YMYL, Your Money or Your Life입니다. 와이엠와이엘이란 사람들의 돈이나 건강, 즉 인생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투자 전략이나 암에 좋은 음식 같은 주제들이죠. 이런 글들은 잘못된 정보일 경우 독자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구글은 매우 엄격한 잣대로 평가합니다. 대부분의 블로거는 해당 분야에 공인된 전문가가 아닙니다. 구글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YMYL 리스크가 높은 글이 많은 블로그는 신뢰도를 낮게 평가하고 애드센스 승인을 거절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첫 번째 전략은 명확합니다. 애드센스 승인 초기에는 YMYL 리스크가 낮은 하 등급인 주제, 예를 들어 IT, 취미, 정보성 팁 같은 주제에 집중하는 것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럼 YMYL 리스크가 낮으면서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는 어떻게 찾아낼까요? 이럴 때 우리는 전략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야 합니다. 특히 저는 챗지피티보다 구글의 제미나이 사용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제미나이는 에이피아이 단에서도 최신 정보 검색이 가능하지만 챗지피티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의성 있는 IT 트렌드나 신제품 소식을 다루려면 이 검색 기능이 필수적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프롬프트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이블로그빌더 시스템은 이 모든 과정을 자동화해주지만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이해하시면 훨씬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프롬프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페르소나를 설정합니다. 간단하게 AI 엔진에게 연극 배우 역할을 지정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신은 십 년차 IT 전문 기자이자 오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tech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당신의 핵심 역량은 "그래서 이 기술이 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데? 라는 독자의 근본적인 질문에 명쾌한 답을 주는 것입니다. 라고 설정했습니다. 말 그대로 설정입니다. 두 번째, context를 지정합니다. Context란 연극 배우에게 역할과 목표를 부여해 주는 겁니다. 당신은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독자를 위한 종합 매거진의 IT tech 섹션에 기고하며 실용적인 가이드를 제공하여 애드센스 승인을 목표로 합니다. 라고 지정합니다. 세 번째, 작업 지시입니다. 위 페르소나와 context를 바탕으로 IT tech를 주제로 한 삼십 일치 블로그 포스팅 집필 계획서를 생성해 주세요 라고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약 조건을 나열합니다. 제약 조건을 통해 에이아이의 답변을 한 방향으로 집중시켜야 깊이 있는 답변이 나옵니다. 주제는 실생활 활용 팁, 최신 기술 트렌드, 신제품 소식, 디지털 보안을 균형 있게 구성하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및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IT 트렌드를 반영해야 합니다. 또한 각 아이템은 글 제목, 글쓰기 방향, 그리고 YMYL 평가 항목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보이시나요? 단순히 글 주제 추천해줘가 아닙니다. 전문적인 페르소나를 부여하고 명확한 목표와 독자층을 설정하고 YMYL 평가까지 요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만 정말 가치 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미나이의 또 다른 장점은 이렇게 생성된 결과를 클릭 한 번으로 구글 시트에 바로 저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말 편리하죠. 이제 이 데이터를 마이블로그 빌더에 입력할 준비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방금 얻은 주제 목록을 마이블로그 빌더의 엑셀 양식에 맞게 정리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A열에는 글 제목, B열에는 글쓰기 방향, C열과 D열에는 발행할 날짜와 시간, E열에는 글을 발행할 구글 블로그의 고유 아이디를 넣어주면 됩니다. 물론 내 도메인 블로그에만 발행할 경우 비워두시면 됩니다. 저는 YMYL 평가가 하 등급인 주제들만 골라서 십 개 정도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법 같은 순간입니다. 마이블로그빌더 관리자 페이지의 오토 포스팅 메뉴에서 예약글 엑셀 업로드를 클릭하고 방금 작업한 엑셀 파일을 선택하기만 하면 끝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달치 포스팅이 모두 시스템에 등록되었습니다. 이제 마이블로그 빌더가 지정된 날짜와 시간에 맞춰서 알아서 고품질의 글을 작성하고 비공개 상태로 저장해 줄 겁니다. 글이 자동으로 작성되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위한 마지막 이 퍼센트를 채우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미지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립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받기 전까지는 인공지능으로 생성한 이미지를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애드센스 심사는 일 차로 로봇이, 그리고 최종 리뷰는 사람이 직접 진행합니다. 그래서 승인까지 일, 이 주씩 걸리는 겁니다. 사람은 아무리 잘 만든 AI 이미지라도 미묘한 위화감을 느끼게 됩니다. 사이트 전체가 에이아이가 만든 것 같은 느낌을 주면 정상 없이 대량 생산한 블로그로 인식되어 승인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사이트에 깨진 링크나 이미지가 있는 것은 미완성 사이트로 평가받는 지름길입니다. 마이블로그 빌더에 내장된 갤러리에서 글의 주제와 맞는 고품질 실사 이미지를 한두 개 선택해서 넣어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블로그의 진정성과 완성도가 확 올라갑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YMYL 리스크가 낮은 주제를 공략한다. 둘째, 제미나이와 전략적인 프롬프트로 한 달치 주제를 뽑아낸다. 셋째, 마이블로그빌더 엑셀 업로드로 모든 글쓰기를 자동 예약한다. 넷째, 발행 전 AI 이미지가 아닌 실사 이미지로 진정성을 더한다. 이 전략적인 자동화 프로세스, 이것이 바로 시간은 아끼면서 애드센스 승인율은 극대화하는 비결입니다.
혹시 마이블로그빌더 무료 체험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 보기란에 무료 체험 신청 페이지 남겨놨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스마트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번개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